에어프레미아는 그 full service carrier와 low-cost carrier의 장점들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항공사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재 도입을 해서 저희가 유럽이나 미국의 장거리 노선을 더 확충시켜서 이제 장거리 노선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편하게 여-, 여행을 하고자 하는 그 여러 소비자분들께 그 니즈를 맞춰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어프레미아의 주요 그 발자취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칠 년 칠월에 최초로 법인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뒤인 십구 년에 그 항공사로서 본격적으로 면허를 저희가 발급을 받았고요. 한마디로 이렇게 복잡한 걸 제가 요약해드리면 인천공항을 우리의 모의지로 한다. 당분간은 인천 외에 한국에서 어느 노선도 취항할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항공기는 보잉 칠팔칠 나인 드림라이너 장거리, 결국은 중장거리 노선에서 합리적인 서비스와 가격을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서비스 캐리어라는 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희 차별점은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기재가 가장 신형, 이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였습니다. 안정성도 검증이 됐고 또 연료 비용도 좋고 또 가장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경쟁력이 높은 비행기가 차별점이고, 두 번째는 중장거리 노선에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항공사이기 때문에 중장거리를 운영하게 되면은 뭐 feeder line을 약간 운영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우선적으로 장거리를 가장 취항에 중점을 둡니다. 항공산업에 보면은 그 여덟 개 low-cost carrier 제가 말씀드렸죠. 대부분이 삼이공이나 칠삼칠 여섯 시간 미만의 기재를 갖고 있습니다. 단거리 노선에서는 굉장히 치열한 레드오션의 경쟁이 일어나지만 장거리 노선에서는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주로 운영을 하고, 또 최근에 두 항공사의 합병으로 인해서 장거리 노선에서는, 어, 기존의 경쟁 광의 노선에서는 두 항공사가 공급을 줄여야 되고 새롭게 저희 같은 항공사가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외부 환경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의 이 사업 모델이 오 년 전에 생각을 했지만 어떻게 되면 오 년이 지난 지금에 생각하기 없는 많은 기회를 저희들한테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제 기재가 중대형기이기 때문에 여객 사업과 화물 사업을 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벨리카고를 하게 되면은 여객을 풀로 그 삼백구 석의 여객을 다 탑승하고도 장거리에서는 한 십 점 오 톤 이상, 그 다음에 동남아에서는 십삼 점 오 톤 이상의 화물 수입을 별도로 할 수 있는 그런 그 두 가지 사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기내 서비스를 차별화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엘씨씨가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저희가 금년에는 기재 세 대로서 이제 그 엘에이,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터키 앙카라 쪽에 운항을 이제 전 세계로 운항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내년에는 이제 추가로 미주 두 곳, 아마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를 저희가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도 지금 이스탄불이 아닌 그 독일이나 프랑스를 같이 취항하는 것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기재가 아홉 대 또는 열 대가 되는 시점에는 이렇게 그 미주 노선이나 유럽 노선에 대한 확장성을 더 가져가려고 합니다. 매출에 대한 플래닝을 이렇게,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달성을 할 수도 있고 또 외부 환경에 따라서 달성을 못할 수 있는 그런 거지만 어떻게 보면 저희 하나의 이정표라고 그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재는 저희가 매년 두 대 정도의 칠팔칠을 증대를 시키고 매출은 이제 어느 정도 코로나에서 회복이 되는 내년에는 삼천칠백사십억, 그리고 이십오 년에는 칠천백억까지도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손익 부분에서는 아마 기재가 다섯 대 이상이 되는 그런 operation상의 효율성이 나는 그런 시점에는 손익분기점이 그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어프레미아에서 여객사업본부를 맡고 있는 금창현입니다. 어, 이런 성과들을 기반으로 사실 아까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중거리 여섯 시간이 조금 넘는 이제 거리이지만 저희가 본격적으로 가고자 하는 장거리에 대한 부분들을 열심히 이제 준비를 했고요. 드디어 이제 앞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월 이십구일 날에는 어, 인천 엘에이 노선을 저희가 첫 번째로 취항하게 되고요. 그에 앞서서 시월 육일에는 호치민 취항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간대는 싱가포르보다 훨씬 좋은 시간대입니다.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서 오후 여섯 시 반에 출발을 하게 되고요. 인천 출발, 아, 호치민에서 출발해서 돌아오는 비행기는 새벽 한 여섯 시쯤에 인천에 돌아오는 이제 그런 비행 스케줄이 되고요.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서 어, 오후 한 시 삼십 분경에 출발을 합니다. 한 시 삼십오 분에 출발을 하게 되면, 어, 다시 이제 엘에이로 돌아오, 오타가 났는데요. 엘에이에서 출발해서 인천에 돌아오게 되면 다음 날, 어, 오후 네 시 십 분에 돌아오는, 어, 이런 시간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싱가포르를 처음으로 취항한 이후에 주 사 편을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터키, 튀르키예라고 하는 곳의 앙카라는 저희가 이제 직접 운영하는 노선이라기보다는 전세기 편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상품으로 어, 가실 수 있는 그런 노선들을 십일월 초까지 이제 주 일 회씩 운항할 예정이, 어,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치민과 엘에이를 시월에 각각 취항을 하게 되고요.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주 사 회입니다. 저기 약간 잘못 나왔는데 주 사 회로 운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기재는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가 순서대로 들어와서 총 세 대 기단으로 올해 운영을 하게 되고요. 내년에도 상반기 정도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두 대, 그래서 총 다섯 대가 아마 내년에는 운항이 될 그런 예정으로, 어, 예정으로 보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이제 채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지금 저희가 짧지만 노선 한 개, 싱가포르 노선 한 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 이제 취항하게 될 두 개의 노선에 대해서 특히 엘에이, 어, 미주를 가는 장거리 노선이 시월 이십구일 날 취항하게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어떤 계획들이 어떻게 보면 좀 뭐 숨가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이제 직원 채용에도 저희가 선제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삼백오십 명가량이 되고요. 이 중에서 운항, 객실, 정비, operation이나 안전 쪽을 담당하는 직원들이 전체 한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올해 말까지는 한 삼백팔십 명 정도 규모로 성장하게 되리라고 보고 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내년도에 들어오는 사 호기, 오 호기 투자에 맞추어서 기재 그 규모에 맞는 객실 승무원, 정비사, 운항 승무원 그 분들도 순차적으로 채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왜 엘에이 노선이냐라는 관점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 기본 전략이 이제 신규 노선을 가는 방법도 있지만 수요가 많은 노선에 새롭게 저희가 진입을 해서 기존의 수요를 좀 이쪽으로 전이하고, 또 저희가 풀 서비스 캐리어만 운영을 하는 엘에이 노선에서 이제 탄력적인 가격 운영을 함으로써 새로운 수요도 좀 창출하고자 합니다. 그 한국 엘씨씨들이 갑자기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그들이 팔십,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탑승률을 거둔 것은 분명히 가격적인 걸로 어필을 해서 수요를 창출한 거거든요. 물론 장거리 노선에서는 그런 장거리 노선만큼의 수요 창출은 안 되겠지만, 저희는 기존 노선을 이렇게 가져오고 또 새로 신규 수요를 창출하고, 또 한 가지 포인트는 그 화물에 대한 수익도 고려를 했습니다. 물론 작년 연말에 화물이 굉장히 호황을 했죠. 뭐 진단키트도 있고, 그다음에 뭐 해상 물류가 좀 마비가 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호황이 됐지만 금년은 그 정도의 호황을 아니지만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호황. 그래서 저희가 화물 사업을 통해서 기본 변동비를 어느 정도 커버를 하고 그걸 거기에 역외 수입을 add를 한다면은 엘에이 노선은 수익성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그런 계산이 되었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우선적으로 한 거는 기존의 좀 큰 도시, 그러니까 뉴욕, 엘에이, 파리, 뭐 나리타, 방콕 그런 데를 먼저 우선적으로 해서 안정적으로 좀 정착을 한 다음에 싱가포르 노선에서는 굉장히 젊은 층이 아직은 저희를 그 선호하고 계십니다. 역시 좀 가격에 민감하고 새로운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우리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사십 대 분이 저희 주 타겟이라면은 우리가 엘에이 노선에서는 어, 저희가 이제 방문 수요라든지 아니면 개인 수요를 우선적으로 갖고, 그다음에 상용 수요에서도 대기업 상용보다는 중소 상용 수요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편의성이라는 게 경기한다 보면은 그런 수요가 되고, 특히 엘에이 교민회에서도 우리 회사에 약 투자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엘에이 교민 약 백칠십만 명이 되는 엘에이 교민의 수요도 저희가 어느 정도 유치를 좀 하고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행사 판매, 그러니까 항공사는 크게 직접 자기 자사 채널로 판매하는 게 있고 여행사 채널 판매가 있죠. 그 저희도 이제 자사 채널과 여행사 판매를 이렇게 다 전부 다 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모든 채널에 있어서 유익을 좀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 아직 우리 브랜드가 많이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여행사 판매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여행사에서 그동안 이제 같이 공동 마케팅도 하겠지만 항상 이슈가 됐던 이제 커미션 부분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커미션보다도 커미션에 준하는 인센티브 제도를 운영함으로 해서 여행사로부터 에어프레미아를 판매해서 여행사도 수익을 좀 저희랑 같이 공유하는 그런 체제로 좀 가려고 합니다.